우리 아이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? 이번 찬양곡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이름을 함께 찬양하길 소망하며 동작을 나눠보겠습니다. 가사가 반복되듯이 동작도 같은 패턴으로 반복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익히기에 더 편하실 거예요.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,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. 여호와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시죠? 발을 구르며 가슴에 손을 얹고 발은 짚고 뛰고 짚고 뛰면서 찬양합니다. 또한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지으신 주인이세요. 엄지손가락을 들고 하나, 둘, 셋, 넷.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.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. 여호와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 변하는 사람들과 달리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죠. 두 손바닥을 보여주며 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귀하신 나의 주님이세요. 손을 높이 올려 고백하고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네 박자 동안 팔을 펼친 다음 하나, 둘, 숫자 3을 표현하고 주먹으로 점프. 가사에 맞춰 해볼게요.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는 분, 여호와 그는 온 세상의 주인, 여호와 그는 변하지 않는 분, 여호와 그는 귀하신 나의 주. 하나, 둘, 셋, 넷. One, two, three, go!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았는데요. 이제 그분을 찬양하러 가볼까요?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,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. 한 손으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온 땅을 펼치고 그분의 멋진 이름을 높이 올려 머리에서 펼치듯 보여주세요. 두 손을 든 상태에서 한 손을 내려 사선 위로 박수. 두 손을 같이 내렸다가 반대편 위에서 박수. 이때 발은 짚고 뛰고 짚고 뛰고 머리 위로 하나, 둘, 셋, 넷. 손뼉 치며 뛰어줍니다. 이번엔 두 손을 펼쳐 온 세상을 표현하고 앞에 서 있던 동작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귀한 이름을 높이 올려 머리 위에 펼친 다음 사선으로 짚고 뛰고 짚고 뛰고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까지 가사가 한 번 더 반복되는데 동작도 똑같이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여호와라고 외칠 때 리듬에 맞추어 손뼉 두 번을 치고 손과 발을 크게 펼쳐주시면 마무리됩니다. 같이 해보면 여호와! 여기까지 가사에 맞춰서 해볼까요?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.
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. 온 땅에 멋진 그 이름 여호와. 온 세상 귀한 그 이름 여호와. 여호와.